자, 오늘은 모탈 컴뱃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8비트 패미컴으로 발매한 모탈 컴뱃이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 미드에 2라고 써있네. 이게 2라고 돼 있는데 이거 1편이죠, 그냥. 자, 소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자니 케이지가 이렇게 나오고, 기술 잘 나가요. <laughs> 기술 잘 나가. 이제 뭔가 좀 불안하죠? 해적판일 거예요, 이거. 구로기도 있고. 기술, 오, 잘 쓴다. 2라고 하지 말고 그냥 모탈 컴뱃으로 발매하면 그냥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는 그 회사 맞죠? 아, 그래도 은근히 게임 잘 만드네. 근데 이때는 우리가 오락실 게임을 너무 이제 좋은 그래픽으로 한 나머지 이제 눈에 안 들어왔던 시절이었죠, 뭐. 9명 다 나오네. 아, 그래도 이게 괜찮다. 기술은 안 나가는 거 어쩔 수 없고. 자, 클리어. 소냐 win. 아, 뒤에 저 배경들 움직이네. 저 뒤에, 오, 석상 봐. 한때 이제 그래도 잘 만들었어요. <laughs> 괜찮아. 지금이야 이제 나이 들어서 하면은 좀 신기하지. 이상하게 나이 드는데 이런 게임들이 신기하다. 이상하게 3D 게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옛날에는 거들떠보지도 않았거든. 뭐야 이거? 하면서 <laughs> 막 게임샵 켜놔요, 이런 걸. 이걸 켜놔요. 켜놓으면은 딱 봐요. 뭐지? 이 게임? 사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 그때는. 게임기도 없을 뿐더러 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어. 오락실에 이제 이때 모탈 컴뱃이 너무 이제 파격적이라서 그 모션 캡처라고 해야 되나? 근데 몰랐었던 어린 시절은 이게 패미콤 가지고서, 응? 그 패미콤에 이제 보면은 이제 그림 보이잖아요. 똑같이 나올 줄 알았어, 오락실로. <laughs> 오락실 게임이랑. 아니죠. 그때는 성능이라는 걸 몰랐을 때. 나중에 이제 좀 지나서 조금 알게.
스콜피온. <laughs> 아, 스콜피온이 아니고 이게 이제 섭제로 얼음 닌자 인기가 좋았어요. 섭제로는 스콜피온보다는 섭제로. 그리고 이제 얼음 기술이 좀 사기적이잖아요. 저 뒤에 샹청이 있네요. <laughs> 샹청이 구경하고 있네요. 소냐 윈 에어로빅. <laughs> 섭제로 같은 경우는 국내 이제 무술감독 하시는 분이, 언급은 못해요. 누구라고는. 박모 씨라고 합시다. 그분이 이제 무술감독, 해외에도 유명한 분이에요. 또 나 어린 시절 그분이 이제 모션을 했죠. 섭제로를. 이제 얼지는 않아. <laughs> 있을 거 다 있다. 섭제로 슬라이딩하고. 그래서 이게 언급을 웬만하면은 자정해야 돼. 누구누구 이제 유명한 사람들. 왜냐하면은 언급된 인물로 설명란에 올라가거든. 내 유튜브가 내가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쓰잘데기 없는 기능을 넣어갖고. 자, 레이든 지구의 신이죠. 와, 여기 맵 봐라. 야, 일어날 때 뭐야 저거? 저것도 해줬어? 그냥 안 일어나고? Fatality는 없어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죠. 격투기 게임에 충실한 게임이죠. 기술은 각 캐릭터마다 두 개씩 있어요. 소냐 같은 경우는 저 대시 날라다니기. 난 레이든이 그냥 사까 쓴 사람인 줄 알았어. 알고 보니까 이제 중요한 스토리의 중요한 위치에 있대. 이 게임은 패미콤으로도 2편, 그러니까 그 다음 편 개념으로 또 하나 있더라고. 그것도 해야죠. <laughs> 그것도 해야죠. 아, 그것도 해고, 그건 비주얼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보다. 이분도 이분이죠. 이분이 2인 역할 했을 거야. 이분이 아까 얘기했던 박모씨. 섭제로도 모션 캡처 했을걸?
그 영화 치권 2 나왔던 한 분 중 하나예요. <laughs> 닮았어. 근데 이름을 언급하면 안 될 것 같아. 나도 이제 유명한 사람들. 아, 내 채널에 설명란에 끝까지 있을 거 아니야, 죽을 때까지. 아니면은 여기 플랫폼에서 좀 바꿔줘야 돼. 그 기능 없애줘야 돼요. 나 죽이는 거야. <laughs> 나 죽이는 거. 반대로 나 죽이는 거야. 학고들 죽이는 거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유명인들을 광고해주는 꼴이 되잖아. 이건 내가 주인공이지. 내 유튜브에서는 내가 주인공이고 여러분들은 그걸 보시는 또 다른 시청 주인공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나하고는 밖에 없고 다른 사람은 언급될 필요가 없어. 어려워지네. 장풍이 안 나가. 오케이, 클리어. 리우깡. <laughs> 소냐 win. 자, 스콜피언. 아, 나 스콜피언은 진짜 충격이었어. 기술 잘 안 나가요. 나갈 땐 잘 나가죠. 뒤로 갔다가 모으기는 아니고 그냥 타이밍 맞춰서 쓰는 거예요. 이거 발차기는 command가 없네요. 다 손밖에 없네. 이게 긁어주니까 사이코 크러셔. <laughs> 와, 이거 뭐야? 슬로우 모션도 괜찮은데? 스콜피언도 멋있긴 멋있지. 근데 이제 저 가면 뒤에 저 해골 충격이었죠. 각각의 이제 fatal이 있는데 이 둘은 이제 아예 해골로 <laughs> 만들어주는 fatal이고, 소냐 같은 경우는 이제 나비, 스콜피온은 가면 뒤에 해골. 아, 그래도 밸런스 괜찮다. 이거 어렸을 때 오락실 갈 때 형편없을 때 이제 집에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니, 스콜피온이 왜 저걸 써? 섭제로의 기술을 쓰지? 갈고리 던지는 거하고 순간이동이 있는데. 자, 미러전. 빨간색 복장이네? 아, 여기 맵은 이제 딱 fatality가 없어도 딱히 이제 어퍼만 하면은 이제 밑에 이제 이거 모으기 하면 안 나가요?
여기에 이제 fatality 없어도 마지막 끝내기 때 어퍼를 쓰면은 이제 아래로 떨어지면서 그 이제 꼬챙이가 되죠. 거기에 막 꼬챙이 꽂힌 거 막 머리도 있고 상당히 이게 이제 그래도 fatality가 상당히 성공한 부분이에요. 잘하는 형들이 와갖고 fatality 쓰면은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 그 형들은 이제 어떻게 어디서 저 command를 배웠나, 게임책으로 본 거죠. 아니면은 이제 잘 나가는 이제 오락실 같은 경우는 위에 막 command를 붙여놔요. 그거 떼가는 놈도 있어. 집에서 외우려고. 도둑놈이지. 킹오브 같은 경우도 이제 기술표 이제 딱 붙여놓고 팀별로. 야, 이거 오락실이랑 똑같이 하는데? 두 마리 이겨야 돼요? 야, 로딩도 없어. 에너지 관리 잘해야 돼요. 바로 레이든이 나오네. 두 번 안 나가네. 또 다른 기술 쓴 다음에 또 써야 되네. 두 번 이상은 안 나가네. 타이밍 있나 보네 이거. 그렇지. 소냐 win. 한 번 더 이겨야 될걸? 여기서 시간 걸리네. 오락실에서도 두 명씩 나오잖아요 나중에는. 아, 에너지 관리 해야죠. 두 번 이상 안 나가네. 똑같이 했는데. 우연이야 이거. 어디서 장풍을 많이 못 쓰게끔 만들었나봐. 얘도 오락실만큼은 임팩트는 없어도 재밌게 했었을 것 같... 아니야. 지금 와서 재밌어 솔직히. 그때는 재미가 없었어. 그때 했었으면 재미가 없었어. 지금이니까 재밌는 거야. 그때 했으면 재미없었을 거야 아마.
그때는 이제 이 오락실과 가정용의 경계선이 진짜 확실하게 있었으니까. 그래도 이식 잘 된 건 이식 잘 됐어요. 이식 잘 된 게임은 이식 잘 됐는데 그렇지 않는 게임들이 많아갖고 이렇게라도 발매했으니까 다행이지. 소냐가 그래도 어? 소냐가 그래도 홍일점이죠. 이 기술 좋아요. 이게 패미콤 게임 같은 경우는 밥줄 기술이 있어야 돼. 깰라면은 밥줄 기술들이 있어야 돼. 고로가 딱 중간에 있네. <laughs> 신과 인간의 싸움. 반응 좋으면 2편도 한번 해보죠. 그 다음 편. 2편 모티브로 해서 나온 패미콤이라. 근데 진짜 그 뭐야, 모탈컴뱃 메가드라이브판하고 슈퍼 패미콤판 2가 그때부터 이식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아이고, 한 마리 더 있었네. 그때 진짜 오우, 진짜 오락실이랑 거의 비슷한? 아니, 오락실이 더 나을 거야. 그래도 나는 메가드라이브하고 슈퍼 패미콤판을 먼저 봤으니까. 게임샵에서 돈 없지. 그냥 다 때려잡으면 끝이지. 그냥 왜 두 명씩 나온대? 그러기도 있죠. 세 번씩 나와? 난 두 번밖에 안 나가는데. 나이 들고 하니까 진짜 신기하다. 진짜 이런 게임 하는 거. 어렸을 때는 그렇게 신기하진 않았거든. 오락실이 더 좋았거든. 이런 게임들 이식된 것, 이식이 된 게 아니고 이거는 뭐 해적판이죠. 예, 그 회사입니다. <laughs> 해적탄 회사. 아, 솔직히 시도는 좋아. 짝퉁 시도는 좋아. 장인정신이지.
우리나라에서는 유명한 회사 하나 있잖아요. 선소프트즈. 선소프트즈. <laughs> 선소프트. 베끼는 것도 좋은데 발전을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거기 보면은 명작 많아요. 그래도 퀴즈 게임도 내가 다 올렸어요. 어느 순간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회사죠. 직원이 별로 없다고 들었는데, 소리가 직원이 별로 없다는 소리 들었는데, 그냥 이제 변두리에서 그냥 사무실 하나 내고서 거기서 게임 제작했다고 하는데, 아, 욕할 수가 없어요 진짜. 자, 고로죠 이제. 야, 이거 고로는 좀 실망이다. 고로는 실망인데? 야, 고로는 좀 실망이잖아. 고로가 진짜 어려웠어요 오락실에서. 퍼펙트. 아, 고로는 좀 실망인데? <laughs> 생긴 건 괜찮아. 그 좀 크기 사이즈가 뭐 세 번 안 나가잖아. 이거는 연속으로 나가지는데 이제 시간 제한도 나가고. 고로 진짜 어려웠어요. 원에서 1편에서 고로가 진짜 어려워요. 사지를 잘라버리는데. <laughs> 자, 고로 다음에 이제 샹청. 자, 마법사라고 하죠. 영화에서 여러 모습을 다 변신해요. 여러 이제 격투가의 모습을 다 변신하죠. 이거 진짜 패미콤으로 리얼로 변신하는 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원래 노인네 모습이 돼 있지만 저거는 이제 아니죠. 이제 2편부터는 자기 모습으로 나올걸? 2편인가? 4편부터인가? 아, 두 명씩 나오는 게 더 어려웠다. 2편에서는 이제 진정한 빌런이 나오죠. 황제.
자, 장풍. 자, 클리어. 자, 오늘은 미데이가 아닌 패미콤으로 발매한 머탈 컴뱃을 클리어했습니다. 8비트 패미콤 머탈 컴뱃을 클리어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풀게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